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일론 머스크가 사랑하는 코인이죠. 도지코인 가져왔습니다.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1년 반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락 추세를 쭉 이어오고 있고, 이러한 장세에서는 거의 모든 코인들이 똑같은 차트를 그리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가격이 확실하게 펌핑될 만한 호재가 있는 코인들을 매수해서 수익을 노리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도지코인 관련 화끈한 호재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저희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투자에 필요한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기준으로 분석해보도록 할 텐데, 도지코인도 역시 기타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꾸준히 하락 추세선을 뚫어주지 못하고 하락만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9월 중순에 큰 거래량과 함께 하락 추세를 정확하게 뚫어주는 모습입니다. 그 후 80원과 95원 사이를 횡보하면서 힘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현재 다음 방향은 정해지지 않는 상황이지만 개인적으로 93원대 라인을 지지해주면 추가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수 매도 관련해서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자세한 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애매모호한 상황에서 영상을 찍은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일론 머스크에 대한 호재 공시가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할 것이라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날짜가 명확하게 확정되지 않는 시점에서 오늘 아침 드디어 인수 날짜가 10월 28일로 확정되었습니다. 총 440억 달러, 한화로 약 63조 원의 인수가입니다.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가 도지코인에게 왜 중요하고 큰 호재냐? 일전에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 인수를 공식적으로 발표하면서 현재 스페이스X와 테슬라에 이어 트위터 역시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을 사용하게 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도지코인의 차트 상황도 나쁘지 않을 뿐더러 이러한 호재까지 발표가 된 시점에서 28일까지 계약을 이행하겠다가 아닌 28일 오늘 계약이 완료되었다라는 기사가 뜬다면 과연 도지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자, 도지코인은 흔히 말하는 밈코인입니다. 차트적인 분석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종류의 밈코인은 뉴스와 호재, 공시로 인해 엄청 큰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도지코인의 가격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큰 가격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평소에 접할 수 없는 주요 공시나 기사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고 저희 무료 체험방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면서 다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